에너지 장난 아니다. 에너지 장난 아니다.
자, 그럼 다음에 만나볼 팀 7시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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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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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명. 두 분만 나오셨어요.
예, 맞습니다. 최소 인원 두 명입니다.
예. 언제 데뷔하셨죠?
일단 저희가 저 포함 4명이 2016년에 데뷔를 했고요. 다음 연도에 이제 이레를 포함한 4명이 추가로 영입이 되어서 8인조로 개편이 됐다가 또 그 다음에 다시 4인조로 또 개편이 되고 이제 2020년도 초에 이제 해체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2020년이면 한참 이제 코로나가 막 시작될 때죠.
예.
예, 예.
여기에 있는 지금 다른 팀의
아, 네, 예, 맞습니다.
아,
네, 예, 맞습니다. 예. 아주 기막힌 우연이죠. 아주 운명이 아주.
아니, 팀 몇 시에 있는?
지금 저기 이제 신인 팀에 들어있는 1시에 있는
네, 1시에 있는 저희 리더 루오가 저희 팀의 막내였습니다.
아,
부끄러워한다.
아, 너무 특이한 지금 이력이에요 이게.
예. 예. 그래서 막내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갑자기 저기에 리더로 앉아 있는 게 굉장히 좀 낯설고 뭔가 굉장히 배신당한 것 같고 분명히 저희가 처음에 같이 하자
네, 얘기를 했었는데 다른 팀으로 데뷔를 하게 됐다고.
아, 했었는데
네, 그래서 못 나오겠다고 했는데 여기에 네.
예.
와, 어떡해. 야, 이거 재밌겠는데요?
이제 각오 한 말씀 듣고 가겠습니다.
저희가 활동할 때를 떠올려 보면 굉장히 후회스럽고 아쉬움밖에 남지 않았던 것 같은데 피크타임에서만큼은 그런 아쉬움과 후회가 남지 않도록 이 둘이어도 무대를 꽉 채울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멋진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보세요, 밥은 먹었니? 어디서 뭐 하는지 걱정되니까.
오, 잘한다.
여보세요.
와.
여보세요.
차가 막히는지 늦을 건가 봐.
급한 맘에
배터리는 또 깜빡하셨나 봐.
나는 또
왠지 비가 올 것 같아 고민을 하다가 빨리 보고 싶은 맘에 일찍 데리러 나가.
너를 좀 깜짝 놀라겠지 날 보면.
좋아하겠지.
길이 엇갈리지 않게 더 저 멀리 네 모습 보이는데 왜 난 전화를 걸어 한다는 말이 결국엔.
달려야겠지. 여보세요, 밥은 먹었니? 어디서 뭐 하는지 걱정되니까.
여보세요, 왜 아무 말 못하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너 거기서 뭐하니? 지금 널 멀리서 멍하니 바라보는 내가 느껴지지 않니?
하고픈 말은 다 내일에, 미안하단 말도 내일에. 자꾸 어딜 봐, 바로 여기가 네가 있어야 할 자리인데.
여보세요, 밥은 먹었니? 어디서 뭘 하는지 걱정되니까.
여보세요, 왜 아무 말 못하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널 보고 싶어서 비가 오니까 너와 걷던 거리를 걷다 보니까
비가 내리니까 나와 보고 싶어 너는 아닌가 봐. 솔직히 미치겠어, 너 아니면 되나 봐.
여보세요,
너 아니면 되나 봐.
여보세요.
팀 7시 올팀의 전설 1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이 이렇게 꽉 채우다니. 와, 야, 멋집니다, 멋집니다.
진짜
팀 7시. 자, 지금 심사위원분들도 굉장히 감동받고 놀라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어요?
한 파트 부르고 또 등 돌아서 또 이레님이 또 노래를 불러주셨잖아요. 그 파트가 너무 거기서부터 너무 좋았어요.
여보세요, 밥은 먹었니? 어디서 뭐 하는지 걱정되니까.
오, 잘한다.
여보세요.
와.
이미 딱 그 부분부터 약간 저는 두 분의 팬이 된 것 같았습니다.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저도 그런 마음이었어요.
감사합니다.
두 분이 원래 두 분 다 보컬 쪽 담당을 하셨던 분들인가요?
예, 그냥 메인 보컬까지는 아니지만 둘 다 이제 리드 보컬.
아니, 더 잘한 사람이 있었다고요?
이게 좀 웃긴 말일 수 있겠지만 저는 노래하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고 약간 공포증까지 있었는데 활동할 때는 이제 아이돌 활동을 그만두니까 노래를 너무 하고 싶어지고 이제 그래서 혼자 연습도 많이 하고 약간 부담감 이런 거가 좀 없어지니까 저도 모르게 노래를 즐기게 되니까 그래도 활동 때보단 더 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네네. 네. 네.
그게 느껴졌어요.
아니 근데 두 분이 이제 그냥 그러니까 저를 그러니까 제가 완전히 무대에 몰입할 수 있게 해주셨고 너무 노래도 좋고 완벽한 무대가 나중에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나만 잘하면 됩니다.
자, 일단 우리 잠깐만 아까 막내 인터뷰를 좀 한번 하고 싶어요. 루오 씨 괜찮죠? 계속 약간 멍 때리는 것 같아요. 저기 보면서. 지금 되게 묘한 감정. 귀가 엄청 빨개요. 하여튼 여기서 보는데도.
어떡해.
아니 그냥 너무 저도 보고 감동을 좀 받아가지고 괜히 좀 뭉클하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막 하는 거 보면서 아 씨, 절로 갈 걸 그랬나 이런 생각 했어. 아씨, 아 그때 전화 왔을 때 내가
조금 일찍 말해줬으면 갈 수 있었을. 아니, 근데 너무 멋있게 해가지고 제가 네.
예. 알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또 팀1씨와 팀7시의 어떤 또 멋진 경험을 펼쳐주실지 궁금합니다. 다음 팀은
네. 사실 형들보다
센 거 하는 거 처음 본다. 잘하네. 훨씬 잘 어울린다.
네, 팀1씨는 최종
감사합니다. 잘했어. 야, 잘했다.
감사합니다.
결과는
그리고 그게
네, 마지막 무대죠. 팀이
입술이 닿을 때 일어나라고 했다가 바로 다시 누워.
확정입니다. 올픽 픽타임으로 1라운드 진출 확정하셨습니다.
열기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는 피크타임 서바이벌 라운드 팀.
맞아. 왜 하루가 24시간인데.
글로벌 아이돌이라는 꿈을 위해 피크타임에 참여하고 싶지만 팀 멤버가
저거.
저번 건이 가심 이제 본편은 달려왔어 popping now 이러니 돌지.
자, 그럼 다음 1인 팀 나와주세요. 자, 다음은 마지막이죠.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14.
저는 그래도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한테도 너무 연예인이기 때문에.
와.
뭐야? 이 다음 무대 할 친구들이 긴장.